단장 요가 소개 한번 해라. 뭐 돌산을 가든지 헬기장 가든지 뭐 그런 건지 알아서.
아, 찍고 있습니까?
예.
자, 집중하세요. 집중.
자,
집중.
자, 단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신불산 단장 조재성입니다. 일단 저 체험 코스 돌밭 말고 돌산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타고 내려와서 어디로 갈지 한번 정해볼게요.
이거 말씀하실 거 있으면.
여기 지금 저희 그 경기도 화성에서 이제 오셨는데 지금 입문하신 지가 뭐 1년에서 2년 사이입니다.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출발하는 쪽은 이쪽입니다.
아, 오늘은 신불산 뒷길 투어. 단장님! 아, 현우 형님. 아하, 아하. 아, 나이스!
화이팅!
도시.
아! 와, 와, 와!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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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시 돌려.
돈은 내고. Nice! Nice, nice! 류명걸 선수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Nice, nice, nice!
초보자 코스, 초보자.
아이고, 그렇죠. 아, 저거.
아, 류명걸 선수님. 다카르 랠리, 대한민국 대표 선수님이시죠. 아, 먼 곳에서 와주셨습니다.
왜 포티 소리가 나지?
아, 네.
포티니까.
아, 포티예요. 아. <laughs> 꼬랑지 어필, 꼬랑지 어필. 아하. 와우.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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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분들은 무게 중심을 낮추려고 코너 돌 때 앞으로 앉은 상태에서 상체가 이렇게 뒤로 가요.
아, 맞다.
이렇게 뒤로 간 자세에서 바이크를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 무릎으로 밀고 팔로 밀고. 그래서 자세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모토크로스를 코너를 안 타보신 분들은 이 자세가 안 나와. 그냥 이렇게 타는 거야. 날마다 산에서 이렇게 uphill을 하다 보니까 이 자세가 항상 이래. 그래서 코너 돌 때도 항상 이래.
맞아, 맞아.
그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좀 업그레이드 하시려면 평지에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평지에서 연습을 하는 거는 이 스로틀을 감는 거를 훈련이 돼야 돼요. 이 uphill을 올라가거나 코너를 돌거나 어떤 상황에서도 이 스로틀하고 클러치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산에서는 이게 배기량이 출력이 좋으니까 바이크가 올려주는 것도 있는데 출력이 좋으니까 꽉 붙잡아야 돼요. 꽉 붙잡아야 되니까 이게 다른 걸 못해. 그러니까 항상 다들 보면 이게 on-road 타듯이 이렇게 타. 대부분 다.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 잘 타시는 분들도 이렇게 타. 왜냐하면 이게 너무 익숙한 거예요. 이게. 이 스로틀, 이 핸들을 잡아 당기는 이게 너무 익숙해서 이 overgrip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손목으로 이렇게 다 이 스로틀을 다 감아야 되는데 대부분 이걸 이렇게 감으니까 uphill에서 내가 몸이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음,
아.
그러니까 uphill을 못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스로틀을 시작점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이렇게 타니까. 그리고 항상 이렇게 당겨 앉으니까 여기서 이렇게밖에 못 감아. 그러니까 스탠딩 상태에서는 이 몸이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잘 타는 사람들은 uphill 탈 때 평지에서 그립을 잡을 때는 앉아서 뒤로 앉아서 있다가 점점점 경사가 심해지면 일어서려고 준비를 하면서 이 스로틀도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감는데, 이 앉아서 타시는 분들은 앉아서 그립을 감는데 몸은 앞으로 가는데 스로틀은 그대로 있어. 이게 갈 수가 없어. 이게 들리죠?
오버그립. 예.
이 기본적으로 이 그립 감는 게 시작점이 여기서 시작하면 이게 이렇게 해도 손목이 안 꺾여요. 이게 다 감은 거니까. 근데 대부분 시작점이 다 밑에, 이 중간 밑에요. 이 레버보다 밑에 감으니까 이게 이렇게 돼.
많이 감기 위해서는 섰을 때 이렇게 감고 때문에 오버그립. 예.
그게 아니라 시작점이 여기서 돼요.
음.
그래서 자세를 아무리 그 앞뒤로 움직인다고 해도 자세는 항상 이게 똑같은 거야. 모토크로스 선수들은 점프를 해도 공중에서 이 그립을 꽉 안 잡아요. 이 그립을 잡을 때 중요한 게 손가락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이걸로 잡는 거예요, 이걸로.
이건 안 잡는 거예요.
야.
대부분 이걸로 이렇게 잡는데 이게 아니라 요 부분 있죠?
예.
그래서 잘 타는 사람은 여기가 굳은 살이 엄청 두꺼워요. 그래서 이걸로 잡는 거예요. 이걸로. 이걸로 잡고 있어야지 그립을 고쳐 잡기가 편해요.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이게 그립을 고쳐 잡는 게 힘든데, 잘 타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립이 여기가 달아요. 여기가. 요걸로 잡아. 그래서 이게 더 떼져 있는 거예요. 장갑이. 여기를 많이 쓰니까.
예.
그 힘을, 그래, 이게 그 전완근이 뭉치시는 분들은 <laughs> 그립 이렇게 잡는 거야. 그리고 이거 손가락 다치시는 분들, 오토바이 타다가 넘어져서 손가락 다치신 분들은 이 그립을 이렇게 깊이 넣어서 그래요. 그래서 넘어질 때 이게 앞으로 넘어지거나 이게 옆으로 넘어지거나 넘어질 때 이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제껴지는 거예요.
우리 빠찌가 잘 오시는 단장님.
이게 제껴져요. 그래서 이 그립을 잡을 때
오버그립.
이 엄지손가락하고 이걸로 이렇게 잡으셔야지 넘어져도 그냥 이거 뺀다고. 그러니까 이 손가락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잡는 게 아니에요. 요거하고 요거 손바닥.
오케이.
그래서 잘 타는 사람들이 여기에 굳은 살이 없다는 거예요. 굳은 살이 있다고 해도 많지 않다는 거지.
떼야 되겠네. 잘라야 되겠네. 굳은 살이 없어. 굳은 살이 없어.
그래서 이런
자, 지금 서로 굳은 살이 없다고
탔나 이러면
부분들이 계속
지금.
굳은 살 오늘 많이 탔지 이랬는데 굳은 살 있으면 안 되네.
이게 이 반복 숙달해서 본인이 스스로 체득을 하셔야 돼. 이런 영상, 이런 내용의 그 이야기들 뭐 동영상이나 뭐 교재나 이런 데 엄청 많이 올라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산에 가면 쟤는 올라가고 나는 못 올라가니까 이제 힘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
이게 문제가 아니야. 올라가야지. 기본적으로 그 경쟁보다는 본인의 실력을 알고 그 단계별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인정해야 돼요. 아, 나는 초보다.
못 타는구나. 인정해랍니다, 형님.
저도
나는 안 되구나. 안 되는구나.
열심히 타려고 125 타고 킥 없는 거 타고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뭐 뒷타이어도 뭐 슈퍼 소프트 아니고 그냥 하드 타입 이런 걸 꽂고 타다가 대리운전을 하거나 다른 바이크를 타면 내가 딱딱한 타이어로 타던 거를 타이어만 바뀌었을 뿐이면 바이크가 그냥 알아서 가요. 이걸 어떻게든지 그립을 줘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든 그립을 주고 어떤 식으로든 클러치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 더 바이크의 세팅에 더 신경 쓰고 자세에 더 신경 쓰는데, 요즘은 이게 제가 보기에 한 17년도
시원하게 큰일 났다. 표정 보니 또 출고 타이 내리겠네.
이후부터 슈퍼 소프트가 이제 국내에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대부분 다 타이어 빨리, 그 전까지만 해도 이 타이어도 빨리 단다고, 타이어 너무 빨리 단다고 막 돌려끼고 했는데, 요즘은 슈퍼 소프트 아니면 자기만 못 올라가니까 다 이제 슈퍼 소프트 뭐 장착하고 하는데 그게 불과 얼마 안 된 거예요.
나는 요즘
이게 모토크로스는 슈퍼 소프트를 쓸 수가 없어요. 바람을 많이 빼고 타면 바이크가 너무 꿀렁꿀렁거리고 점프하거나 코너 돌 때 너무 꿀렁꿀렁하니까 기본적으로 타이어가 딱딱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경사면에서 가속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평지에서 균형 잡고 가속을 해서 경사면에서 그냥 유지하는 거예요. 그 경사면에서 스로틀을 감으면 그냥 무조건 들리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경사면에서 감으려고 이 도움닫기에서 잘 가속을 해요. 그 하드엔듀로 영상 잘 보시면 이 도움닫기에서 가속을 잘해요. 트라이얼 선수도 도움닫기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움닫기를 하고 이 목적지까지 딱 올라가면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속도를 조정할 준비. 브레이크를 잡는다던가 클러치를 잡는다던가 자세를 뭐 바꾼다던가. 그러면 이제 바이크의 출력, 바이크가 진입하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속도만 제어하면 돼. 근데 그 대부분이 경사면에서 속도를 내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 경사면에서. 그러면 공중에서 한 세 바퀴씩 돌죠. 이걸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놓으면서도 잡고 있으니까. 자, 식사하러 가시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